성가대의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받으신 설교 노트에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주일마다 이 성경 말씀을 요즘 같이 읽어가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골로새서에는 여기 육 절 칠 절 말씀에도 있습니다마는 그 안에서, 그 안에, 주님 안에 in him이라고 하는 말씀이 열다섯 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오늘 세 가지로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그 안에, 예수 안에 in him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요? 일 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사람이 됩니다. 또요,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사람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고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무슨 조금 <clears throat> 더 보수된 사람이 되었다가 아니고 완전히 new creature, 새로운 창조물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방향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사는 목적이 다릅니다. 무엇인가 질적인 변화가 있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에요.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New creature, 새로운 new creation, 하나님이 새 창조물로 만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을 때만이 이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남가주에 있는 리버사이드에 있는 침례교 대학 이사회를 하루 다녀왔는데요. 거기서 <clears throat> 식사하다가 옆에 앉아있는 로버트 잽스라고 하는 닥터 잽스라고 나이가 드신 분인데 같이 앉아서 식사하는 시간에 우연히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이 말하길 자기는 그 대학에서 이십칠 년을 가르쳤는데 physics, 물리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분이 말하기를 이 대학생들 처음 만나면 너무 자기가 좋아서 그 젊은 대학생들 앞길이 창창한 그런 귀한 우리 청년들 만나서 자기가 꼭 잊어버리지 않고 늘 하는 얘기가 예수 안에 있으면 새 사람 된다. In Him you become new creation. 예수는 우리를 새 사람 만들어준다. 그 말을 자기가 늘 하고 예수님을 가르쳐준다고 합니다. 저는 언뜻 바라보니까 아, 그분이 바로 새 사람이구나. 그 얼굴에 달랐습니다. 뭔가 다른 평안이 그 사람 얼굴에 있었습니다. 새 사람이구나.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사람 된다고 저렇게 말해 주는구나. 존경이 갔습니다. 예, 우리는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무엇도 우리를 고칠 수 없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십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behold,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우리 기독교의 최대의 축복 중에 하나가 과거에 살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에 실패했습니까? 실수했습니까? 죄를 졌습니까? 아니면 너무 잘한다고 자랑했습니까? 성공했습니까? 그 모든 것은 이전 것입니다. 이제는 볼 수 있어야 돼요. 새 것이 된 자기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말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거기에 뿌리를 내린 사람은 새 것이 된 것입니다. 이게 기독교의 독특한 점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이에요. 나는 아직도 나지만 내 속에 예수님이 와 계시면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으면 새 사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님이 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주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나는 스틸 사람이지만 내 속에 계신 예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고 주님의 참 모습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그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나도 somehow 거기 죽은 것입니다. 나의 죄를 거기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못을 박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실 때 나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나도 거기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내 죄를 다 못 박으시고 씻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안에 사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아있지만 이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오직 내 안에 살고 계신 그리스도께서 살아있는 것이지 나는 같이 죽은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길이 또 어디에 있습니까? 골로새서 이 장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 안에는, 예수 안에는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예수가 모든 권세의 머리십니다. 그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예수가 충만하니까 모든 권세의 머리시니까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새 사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원수 마귀 사탄에 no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 우리를 유혹하는 죄에 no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 새 사람 되기 위해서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충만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자는 새 사람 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도 또 그 안에서 in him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예수 믿는 사람의 신앙의 고백의 놀라운 모습인 침례와 할례를 여기 써놨어요. 아, 믿는 걸 모든 사람 앞에 고백하고 믿는 자의 침례, 믿는 자의 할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으로 새 사람 되게 해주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 안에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In Him. 이 번 읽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식구가 됩니다. 또요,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식구가 됩니다. 성경 말씀 에베소서 이 장 말씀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옛날에는 서로 다 먼 사람이었어요. 너무 멀어서 알지도 못해요. 너무 멀어서 알려고 하는 관심 밖이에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이 가까워졌다는 건 하나가 되었다. 한 식구가 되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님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Family of God, 하나님의 가족이라 말씀한 것입니다. 예, <clears throat> 지난 주간에 갔다 와서 제가 기억이 나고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 이사회에 참석했는데 우리 서른여덟 명의 이사들이 있는데 한국 사람은 저 혼자예요. 그래서 거기에 참석을 하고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하루씩 갔다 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우리 침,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천이백 개의 침례교회들, 우리 교회들이 돈을 내 가지고 세운 대학이에요. 그래서 California Baptist University입니다. 근데 그 학교가 지금 오십 년이 넘은 대학인데 우리 총장이 이십 년 전에 거기에 총장으로 온 사람이에요. 근데 그때 올 때 학생들이 칠백 뭐 몇십 명, 팔백 명이 안 되고 늘 어렵게 운영되는 학교이었습니다. 근데 이십 년이 지난 올해 학교가 놀랍게 발전하고 미국에 있는 대학 중에 최고의 대학으로 아주 가장 좋은 대학의 하나로 발전되었습니다. 무슨 <clears throat> 간호대학, 또 음악대학, 공과대학, 모든 단과대학들이 다 들어서고 그리고 학생도 자꾸 많아져서 올해 이사회에 보고되었는데 팔천 명의 학생들이 됐어요. 엄청난 대학이 됐어요. 참 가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늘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모습에서 제가 많이 배우고 대단히 적극적으로 학교를 발전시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총장이 이번 이사회 때 꼭 오라고 <clears throat> 와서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사회 기간 중에 시간을 내서 prayer garden을 dedication 한다. 기도하는 동산을 헌, 헌, 헌당이죠. 뭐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린다. 이 기도 동산이 생겼다. 아니, 저는 뭐 기도 동산이 큰, 이게 큰 대학이니까 막 아름다운 대학인가, 저 동산인가 보다. 집을 크게 졌는가, 어떻게 만들었는가. 나 기도 동산이라니 또 관심이 생겼어요. 꼭 오라고 저한테 한국 목사 이렇게 오길 원했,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갔어요. 갔는데 보니까 뭐 건물 뒤에 빈 공간에 담벼락 밑에 옆에다가 <clears throat> 폭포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의자 몇 개 있고 뭐 화분 몇 개 갖다 놓고 좁은 장소예요. 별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가서 그, 거기에 참여를 했어요. Dedication 하는 간단한 예배를 드리는데 총장이 <clears throat> 예배 후에 저에게 지나가면서 아, 와서 고맙다고 하면서 얘기해 줘요. 자기가 이 기도 가든을 만들게 된 것은 옛날에 자기가 저 남부에서 대학에 다닐 때 이런 기도 동산이 있었답니다. 대학 다닐 때. 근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 써 있는가 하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주위에 있는 말씀이 거기 있었다고 그래요. 거기 있는 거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clears throat> 오른쪽에 있는 성도들, 왼쪽에 있는 성도들을 구분하면서 오른쪽에 있는 성도들에게 너희들은 <clears throat> 내가 배고플 때 나한테 먹을 걸 줬고 내가 목마를 때 나를 마시게 했고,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 중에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주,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When I was a stranger, you invited me in. 근데 그때 그 prayer garden에 대학 다닐 때 있었던 그 성경 구절의 마지막 부분이 자기에게 꽉 바뀌었대요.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그래서 그게 자기의 life에 하나의 계속 기억되는 하나의 life verse가 됐다고 그래요. 늘 마음에 그 말, 성경 말이 기억되는 거예요. 대학 때 본 그 구절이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네가 나를 영접하였고 When I was a stranger, you invited me in. 그래서 자기가 늘 이, 이런 결정적인 순간에 이 말씀이 생각되는 모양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주위에 좋은 사람들이 모이고 외인처럼 보이는 사람 영접하게 되고 손님처럼 보이는 사람 맞아들이게 되고 그리고 나그네처럼 보이는 사람도 반가워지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축복하신 것 같다. 그래서 자기 대학에 똑같은 말을 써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다 끝나고 이제 그 행사 다 끝나고 제 아내하고 거기 둘이 가서 앉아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아, 우리 총장한테 저 말씀을 평생 기억나게 해주셔서 많은 사람을 영접하는 축복을 주셨는데 하나님, 저도 만나는 사람, 외인같이 보이는 사람, 나그네같이 보이는 사람 친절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요. 네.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늘 다른 사람을 향해서 아, 나그네구나, 아, stranger구나, 그냥 멀리 있으며 살자가 아닙니다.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우리 새 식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clears throat> 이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 또 있습니다. 같이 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새 식구가 됩니다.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이 나그네처럼 왔어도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식구가 되는 것이요. 손님처럼 왔어도 안방에 같이 맞아들이는 것이요. Stranger, 전혀 모르는 사람도 친구가 되는 것이요. 동일한 시민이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예, 고향이 다르거나 모양새가 다르거나 문제가 좀 있거나 잘 사는 사람, 돈 많은 사람이거나 아직 아닌 사람이거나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Family of God. 이건 주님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일이지 여러분 이 사회 어디에 가도 동일한 대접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식구예요. Family of God. 하나님의 식구예요. 누가 우리 교회에 발을 들여놓든지 나그네든지 손님이든지 외인이든지 우리는 다 주님 안에 있으면 그 사람도 내 식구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성공할 수 있는 길이 우리 총장이 가진 그 말씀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축복하십니까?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과연 성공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식구 만드는 사람이죠. 외인처럼 살자. 우리는 <clears throat> 나는 나대로 고이 나를 지키며 살자. 성공하지 못할 거예요. 고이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참 이 의미 있는 삶은 안 될 것입니다. 새 식구 못 만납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으면 in Him, 우리 온 교인들이 서로가 새롭게 만나 하나님의 식구가 되고 우리 콩코드 침례교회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 한 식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에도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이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근데 에베소서 이 장 말씀에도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in Him 성전이 되어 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근데 여기 뿌리를 박으며 하는 말은 헬라어로 엘리조메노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사전에 찾아보니까 이거는 완료형이에요. 끝난 얘기예요. 뿌리를 박으면은 완전히 끝난 얘기예요. 예수 안에 딱 거하는 거, 시작하는 거는 예수님이 해준 거예요. 끝이 났어요. 네, 뿌리를 박았다 뺐다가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것은 완료형입니다. 딱 시작은 끝난 거예요. 뿌리를 박은 거예요. 예수님 딱 믿었다. 그건 하나님께서 너 예수 안에서 넌 의롭게 됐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시작은 단번에 영구적으로 되어진 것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단번에, 한 번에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생명이 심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건 완료형이에요. 그러나 세움을 입어 또 여기 나오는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세움을 입어, 이건 현재형입니다. 뿌리는 박았어요. 그러나 그 뿌리가 나서 나무가 되어 가는 것은 완료되지 않았어요. 그건 현재형이에요. 그 단어는 에포, 에포이코도무메노이, 긴 단어입니다. 근데 이것은 현재 진행형이다. 지금도 나무가 커가고 있고 지금도 건물은 지어져 가고 있고 계속 진행되어 가고 있다 하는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안에 딱 들어와서 심어진 것, 뿌리를 딱 박은 것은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 내가 뭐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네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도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예수님을 탁 믿어줬어요. 믿게 되는 게 기적입니다. 안 믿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제가 여기다가 붙였다가 조금 부끄러워서 뗐는데 <clears throat> 우리 어떤 모임에 갔더니 캘리포니아 총재 목사님이 여기다가 배지를 하나 딱 달아줘요. 자기 배지를 달았기에 그게 뭡니까 했더니 캘리포니아 배지래요. 캘리포니아 지도예요. 어구, 보기 좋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빼더니 나한테 갖다 붙여줘요. 아유, 왜 갖다 붙입니까? 캘리포니아에 삼천오백만의 인구가 있는데 그 중에 삼천삼백만, thirty-three million are not in the church, out of church. 삼천삼백만이 교회 바깥에 있대요. 이백만만 교회 안에 있대요. 그래서 자기는 이 지도를 붙이고 다니다가 늘 캘리포니아를 생각하고 기도한다. 어, 그걸 나한테 붙여줘요. 그래서 아이고, 붙이고 그 사람이 붙여줘서 아, 이건 너무 무겁다, 가져가라 그랬더니 같이 짐을 나누자. 총재가 그런 말씀을 해요. 네. <clears throat> 캘리포니아에 있는 삼천삼백만, thirty-three million is out of church. 뿌리 안에 뿌리가 박히며 예수 안에 믿음을 시작한 거는 somehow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왜 나는 그 삼천삼백만 내에 안 들었고 이백만에 들었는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는 건 주님이 시작해 주신 거예요.
근데 주님 안에 있으면은 삼천삼백만을 생각 안 하면 안 되지요. 왜 그 사람들은 나그네여야 하고, 왜 그 사람들은 손님이어야 하고, 왜 그 사람들은 교회 바깥에 있어야 하는 것인가? 주님 안에서는 새 식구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니까 총장을 막 하나님이 축복하는 거예요. 네. 사람을 식구로 만드는 그 마음. 네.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시는 동안에 우리 예수님 만날 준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오른쪽 성도들에게 말하길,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그 오른쪽 성도들이 말하길, 아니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 주르신 것을 보고 공궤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주님이 대답하시기를, 여기 있는 교회 밖에 있는, 아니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놀랍습니다. 선한 일 한 사람은 기억을 못해요. 그런데 주님은 기억해요. 우리 예수님이 기억하는 거예요. 네. 아, 우리 주 안에 있는 자는 새 식구라서 그냥 즐겁게 예배하는 거예요. 즐겁게 감사하는 거예요. 교회 생활하는 거예요. 다릅니다, 우리는. 예. 우리 교회 안에 새 식구예요. 하나님의 권속이에요. 그들이 서로 즐겁게 서로 입히고 먹이고 돌보고 감싸고 이런 일을 기억도 못해요. 근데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사는 권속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기억하세요. 우리 살아가시는 동안에 우리 교회 안에서 새 식구로 하나님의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으로 살아들여서 우리 예수님 앞에 가시는 날 많은 칭찬받는 우리 콩코드침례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 안에 있으면 읽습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일을 합니다. 또요, 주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일을 합니다. 요한복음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오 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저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육 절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주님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아서 주님이 주시는 많은 그 진액을 받아 우리 삶의 열매가 달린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자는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놀라운 그 축복의 열매들이 우리 성도님들 삶에 가득가득 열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안에, 예수 안에 in Him 뿌리를 박으며 살 수 있도록 베푸신 은혜를 감격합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사람이요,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식구요, 주님 안에 있으면 새 열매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살아드리는 놀라운 감격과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게 해주시고, 주님 안에서 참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모셔드리는 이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